안녕하세요. 짧고 흥미로운 영어 뉴스를 읽으며 다양하게 영어를 공부하고 또 풍부한 시사상식도 함께 익히는 Fun Reading 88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재밌는 기사네요. 암 투병 중인 이민자 1조 8천억 로또 당첨. 와, 대단한 뉴스인데요. 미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미국에서 최근에 일어난 일인데 암에 걸려서 고생한 아시아 이민자가 1조 8천억 원. 와, 어마어마한 돈이죠. 로또 하면 보통 전 잘 모르겠지만 한 몇십억 하나의 한국에서 여기서 1조 단위입니다. 1조 8천억이나 어마어마한 로또에 당첨됐다는 그 내용, 그 내용을 영어로 읽어가면서 또 오늘은 특히 복권이라든가 부자, 돈과 관계된 그런 또 중요한 영어 표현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헤드라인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 billion Powerball jackpot winner is a Laotian immigrant battling cancer.
1.3 billion dollar 파워볼입니다. 자, 1.3 billion, 일단 billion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자, billion 하면은요, 많은 분들이 억으로 알고 계신데 억이 아니라 10억입니다. 정확히 10억이에요. 그래서 이 lion 들어간 게 숫자의 단위인데 이 billion만 아시지 마시고요. 이 lion이 들어간 또 다른 중요한 단어도 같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million 하면 100만이죠. Million. 자, 100만보다 공이 3개 더 붙은 게 바로 billion입니다. 그래서 billion은 10억이고요. 거기에다 공이 3개가 더 붙으면은 trillion이 돼요. 이 trillion은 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zillion, 이 zillion이라는 단어도 은근히 많이 사용됩니다. 이것은요, 그냥 엄청 큰 수예요. 그러니까 엄청 큰 수 그냥 zillion이란 말 쓴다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다 lion이 들어가네요. 자, 그럼 1.3 billion이면 얼마입니까? 13억이 되겠죠. 13억 달러짜리 그 뜻이에요. 13억 달러의 파워볼 잭팟 winner가 이렇게 연결되겠습니다. 파워볼이란 것은 복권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복권, 한국의 로또 그런 것처럼. 자, 13억 불이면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조 8천억 원쯤 됩니다. 자, 이 당첨금의 잭팟 winner가 그 뜻인데요. 여기서 또 잭팟이라는 중요한 단어가 나왔죠. 자, 잭팟 하면 보통 그 복권 당첨인데 특히 1등 당첨을 잭팟이라고 많이 그럽니다. 아니면 그냥 한국말로 대박. 이 대박이란 말도 잭팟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13억 달러짜리 파워볼 복권의 대박 winner가, winner는 이제 당첨자가 되겠죠. 이긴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걸 딴 사람, 당첨된 사람이 바로 Laotian immigrant라고 말하고 있네요. 자, Laotian은 뭘까요? 이것은 라오스의 그 뜻입니다. 라오스란 나라 있죠? 동남아시아인가요? 거기 라오스. 그러니까 라오스계의 immigrant래요. Immigrant는 잘 아실 겁니다. 이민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immigrate가 되면 이민 오다라는 동사가 되고 immigrant는 이민자라는 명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13억 달러짜리 파워볼 1등 당첨자가 바로 라오스계 이민자랍니다. 라오스에 살다가 미국으로 이민 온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 항상 명사 뒤에 ing가 붙었으니까 꾸며주는 거죠. battle, 싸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cancer, 암과 싸우고 있는, 암과 투병하고 있는 라오스계 이민자가 바로 이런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수준의 복권 1등에 당첨됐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좀 암 때문에 힘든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좋은 일도 생기네, 이 사람에게.
예, 그럼 이제 그 다음 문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One of the winners is an immigrant from Laos who has had cancer for 8 years and had his latest chemotherapy treatment last week.
자, 이것도 보시면요. One of니까 뭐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winner, 당첨자들 중에 한 명. 그러니까 이게 혼자 당첨된 게 아니라 세 명이 공동으로 당첨이 돼요. 그러니까 당첨금을 셋이 나눠 갖습니다. 뒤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당첨자 중에 한 명인데 중요한 게 one of 뒤에 무조건 복수 명사가 온다는 거. winner가 아니라 winners가 돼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당연히 뭐뭐 중에 한 명이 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그 뭐뭐는 두 명 이상이 돼야겠죠. 이거 중에 한 명이니까. 그래서 당첨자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은 바로 이민자입니다. 바로 라오스에서 온 이민자래요. 근데 이 who가 바로 그 immigrant를 받는 관계대명사네요. 그 이민자는 뭐 한 사람이냐면은 has had cancer, 암을 갖고 있대요. 그러니까 has pp, 현재 완료니까 암을 가진 상태가 지금까지 계속되는 겁니다. For 얼마 동안? 8년 동안이나 암을 계속 갖고 있는, 암 투병 기간이 상당히 기네요. 아주 고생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8년 동안이나 암을 갖고 있었고, and 그리고 who로 연결되는 거죠. had, 가졌던 사람인데 그의 latest chemotherapy treatment를 지난주에 가졌던 그 사람이래요. 일단 중요한 게요. 여기서 latest가 되면은 최근에 최신의 그 뜻이죠. 가장 늦은 이렇게 해석하지 마시고요. 그냥 최신의 최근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늦은 게 가장 최신이죠. 자, 그의 최신 chemotherapy treatment를 받았대요. 자, chemotherapy라는 단어도 의학용어로 상당히 사용된 단어입니다. 저도 이 단어 캐나다에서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문자적으로 화학요법인데 그냥 한국말로는 항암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암치료 대부분 다 이렇게 뭐 화학요법을 하잖아요. 그래서 암 걸리면 거의 대부분 다 chemotherapy를 받습니다. 그냥 항암치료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최신 항암 치료인데 treatment라는 단어가 또 나와 있죠. 이 treatment라는 단어도 이것도 치료한 뜻이에요. 혹은 처치. 그래서 그냥 chemotherapy로만 쓰셔도 괜찮은데 treatment까지 같이 쓴 겁니다. 그러니까 항암 치료를, 가장 최신의 항암 치료를 지난주에 받았던, 그러니까 여전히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그런 암 환자라는 거죠. 이 사람에게 바로 이러한 행운이 오게 됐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제가 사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그럼 일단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1.3 billion Powerball jackpot winner is a Laotian immigrant battling cancer. One of the winners is an immigrant from Laos who has had cancer for 8 years and had his latest chemotherapy treatment last week.
자, 그 사람 이름이 나오네요.
Cheng Sefan, 46, of Portland, told a news conference that he and his 37-year-old wife would split the prize evenly with a friend.
자, 이 챙사펜, 이름이 어쨌든 뭐 라오스 사람이니까 흔하지 않은 이름이죠. 그러니까 챙사펜인데 46는 나이를 가리키는 겁니다. 항상 이름 뒤에 숫자가 나오면 나이예요. 그러니까 46세의 챙사펜인데 이 사람은 또한 of Portland, 자, 미국의 포틀랜드주에 살고 있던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포틀랜드 미국의 오리곤주, 미국 서부에 있는 오리곤주의 그래서 가장 큰 도시죠. 그러니까 포틀랜드에 살고 있는 46세의 챙사판 씨가 told 말했답니다. 어디에서요? 바로 news conference에서 말했다는 거예요. That 이하의 내용을 여기서 말했다는 겁니다. 자, news conference는 뭐가 되겠어요? 기자회견이죠. 말 그대로 기자회견입니다. 로또의 큰 액수에 당첨되면은요, 기자회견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바로 기자회견에서 말하기를 그와 그의 37-year-old wife니까 37세 된 아내. 나이 차이가 좀 나네요. 9살쯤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37세 된 아내가 would split, split 할 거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 상을, 그 지금 1등 당첨금이겠죠. 그 상금을 split 하겠다고 말했대요. 자, 일단 split이라는 단어는 뭐냐면은요, 나누다 쪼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let's split the bill, 이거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뭐냐 뭐냐면 돈을 각출하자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뭐 식사하러 갈 때 미국이나 캐나다는 다 더치페이가 원칙이거든요. 특별한 말이 없으면 그때 그냥 let's split the bill 하면 청구서 갖다 우리 같이 쪼개내자 그 뜻입니다. 돈을 갖다 각자 알아서 쪼개서 내자 그 뜻입니다. 그래서 split이라는 단어는 쪼개다 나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37세 된 와이프랑 그 당첨금을 나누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어떻게 해요? evenly하게 또 나누겠답니다. 자, evenly란 단어는요, 균등하게 그 뜻이에요. 균일하게. 그러니까 똑같이. with 누구랑? A friend, 한 친구랑. 그러니까 총 3명이 공동으로 당첨된 겁니다. 이 복권에. 이 사람과 그 아내와 또 한 명의 친구, 이 셋이서 같이 당첨된 건데 이 부부는 뭐 한 가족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거의 3분의 2를 이 부부가 갖게 된 거네요. 자, 빨리 다시 설명드리면은요. 포틀랜드에 사는 46세의 챙산판 씨가 그 기자회견에서 말하기를 그와 37세 된 아내가 그 당첨금을 누구랑 나누겠다고, 한 친구랑 균등하게 나눌 거라고, 3분의 1씩 나눠 가질 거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Liza Joe, 55, of the Portland suburb, had chipped in $100 to buy a batch of tickets with them.
자, 바로 이게 나와 있네요. 라이자 차오라는 55세 이 사람인데 이 사람도 역시 포틀랜드에 살고 있는데 그냥 포틀랜드가 아니라 suburb라는 단어가 붙어 있네요. suburb 정말 중요한 단어죠. 외곽입니다. 외곽 도시를 갖다가 suburb라 그래요. 예를 들어서 서울의 suburb가 되면은 뭐 일산이나 분당이나 이런 도시가 되는 겁니다. 안양이나 그런 데가 바로 suburb예요. 그러니까 포틀랜드가 큰 도시니까 그거 외곽에 살고 있는 55세 라이저 차오 씨가 chipped in 했대요. 자, chip이란 표현도 진짜 많이 사용된 표현입니다. 자, chip in이 뭐냐면요, 돈을 각출하다는 뜻이에요. 돈을 갖다가 이만큼을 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100달러 돈을 갖다 냈다는 겁니다. To 뭐 하기 위해서요? buy 사기 위해서. 뭘 사냐면 a batch of tickets를 사기 위해서. 자, 우리 batch란 단어가 많은데 batch는요, 집단 무리 그 뜻입니다. 옛날에 컴퓨터 공부하셨으면 무슨 batch 파일 이런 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옛날에. 그래서 batch는 집단이고요. A batch of가 되면 한 무리에 혹은 많은 뭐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티켓, 여기서 티켓은 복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복권을 한 장을 산 게 아니라 여러 장을 샀다는 얘기예요.
사실 100불이면 큰 돈이잖아요. 누구랑? Them. Them은 바로 누구겠습니까? 이 챙사펜과 그 아내겠죠. 그들과 함께 많은 티켓을 사기 위해서 이 사람도 100불을 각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100불씩 낸 것 같아요. 셋이서. 100불씩 내가지고 300불을 모아서 아마 그걸 다 복권 여러 개 사서 우리 당첨되면 같이 나눠 갖자. 아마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chip in이라는 표현 중요한 단어고요. 아까 split the bill 같은 표현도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 페이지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Cheng Sefan, 46, of Portland, told a news conference that he and his 37-year-old wife would split the prize evenly with a friend. Liza Zhao, 55, of the Portland suburb, had chipped in $100 to buy a batch of tickets with them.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After they bought the shared tickets, Zhao sent a photo of the tickets to Sefan and said, "We're billionaires."
After 뭐 한 다음에 그들이 구입한 이후에 아까 100불씩 내가지고 바로 그 shared ticket을 구입한 이후에 그 뜻이네요. 자, share란 단어가 뭐예요? share하다, 나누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shared가 되면 공유된, 공동의, 그러니까 복권을 공동 명의로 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동으로 공유된 그 복권들을 구입한 이후에 차오 씨가 바로 사진을 보냈대요. A photo of, 무슨 사진을? 그 복권들의 여러 장 샀다 그랬잖아요. 여러 장 복권의 사진을 찍어서 사펜에게 보낸 뒤에 그리고 말했다는 겁니다. 뭐라고 말했냐면요. 농담으로 말한 거예요. We are billionaires라고 말했대요. 아까 billion이 뭐였었죠? 10억이었었죠. 그래서 billionaire가 되면은요, 10억 달러를 가진 부자 그 뜻입니다. 원래는. 그러니까 10억 달러면 대충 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한 억만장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billionaire 하면은 보통 부자가 아니라 진짜 큰 부자예요. 억만장자. 이거보다 조금 작은 부자가 millionaire입니다. 자, million 아까 100만이었었죠? 백만장자예요. 뭐 한국 돈으로 100만 원은 그게 큰 돈 아닐 수가 있을지 모르지만은 영어는 달러거든요. 100만 달러면 10억이 넘기 때문에 그런 대로 부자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백만장자는 millionaire, 억만장자는 billionaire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차오 씨가 이제 복권 산 다음에 그 복권 사진을 탁 찍어서 복권 사진 찍어가지고 사펜 씨에게 보낸 다음에 야, 우리 이제 억만장자다라고 농담으로 말했다는 거예요. 일단 아직 당첨된 거 모르는 거죠. 그냥 사서 찍은 다음에 재미로다가 야, 이제 우리 당첨되면 억만장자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문장이에요.
"It was a joke before the actual drawing," he said, "but the next day it came true."
자, it was a joke. 그것은 농담이었대요. 그쵸? 뭐 설마 복권 사면서 진짜 1등 당첨될 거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확률적으로. 그래서 그냥 농담으로 말했다는 겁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the actual drawing 전에 그 뜻이에요. 자, actual은 뭐 실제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drawing이 무슨 뜻일까요? 예, drawing 하면은요, 이게 그림이란 뜻도 있지만은 복권 같은 거 추첨을 drawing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draw가 되면 뽑다, 추첨받은 뜻이 있고요. drawing 하면은 이게 명사가 돼가지고 추첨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추첨하기 전에, 그러니까 복권을 구입하면은 뭐 추첨한 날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한 농담이었대요. 당연히 1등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겠죠.
그냥 농담 삼아 우리 이제 부자다 얘기했는라고 그가 말했답니다. But 그러나 그 다음 날에 그것이, 자, come true는 실제가 되다, 실현되다는 뜻이잖아요. 꿈이 이루어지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 다음 날에 그것은 바로 뭐냐면 백만장자가 됐다는 그 말입니다. 그것이 현실화가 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1등에 당첨되기 때문에 진짜 억만장자가 됐죠. 아주 재밌는 그런 내용이네요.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fter they bought the shared tickets, Zhao sent a photo of the tickets to Sefan and said, "We're billionaires." It was a joke before the actual drawing, he said, but the next day it came true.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요. 약간 기네요. 여기서 이제 재미있는 또 복권과 관계된 중요한 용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Under Oregon law, lottery players cannot remain anonymous.
자, under Oregon law. 자, 오리건 아까 미국의 그 포틀랜드가 있는 주죠. 주인데 그 오리건주의 법입니다. 법. 자, under는 뭐 밑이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오리건주의 법 하에서는, 즉 오리건주의 법에 따르면 그 뜻이에요. 법 밑에서는, 그러니까 법에 의하면 lottery players. 자, lottery는 우리 잘 아시죠? 복권입니다. 복권을 갖다가 lottery라 그러죠. 로또라고도 하는데 원래 공식으로 복권이라는 단어는 lottery라고 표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플레이어는 선수, 즉 복권을 갖다 구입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복권을 산 그 사람들은 cannot remain, remain 할 수가 없대요. 자, remain은 뭘까요? 남아있다는 뜻이잖아요. 자, anonymous라는 형용사도 은근히 많이 나오는 형용사입니다. 특히 독해 같은 데 많이 나오는 뜻이에요. 자, anonymous는요, 이름이 없는 그 뜻, 이름을 숨기는, 이름, 익명의 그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노래 같은 거 나올 때 뭐 작자 미상 그런 거 있죠? 그때 그 가사를 쓴 사람에다가 anonymous라고 하시면은 이 누군지 모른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모르는 게 anonymous예요. 자, 그럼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복권을 구입한 사람들은 익명으로 남아 있을 수가 없다 그 뜻입니다. 한마디로 복권 당첨되 그러면 반드시 이름을 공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국은 공개해야 되나 잘 모르겠지만은 그 미국이나 여기서는 복권 당첨되면은 막 신문에 나오고 막 그래요. 신문에 나오고 막 사진 실고 막 그렇습니다. 큰 액수 같은 경우는요. 바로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법에 따르면 로또를 구입한 사람은 자, 익명을 유지할 수가 없다. 즉 반드시 자기 신원을 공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복권 당첨됐다고 신분 공개하면 여기저기서 막 사람들 다 들러붙는다 그러죠. 뭐 기부하라, 뭐하라, 뭐 사돈의 팔조까지 다 와가지고 돈 달라 그런다는데 뭐 그래도 어쨌든 익명을 유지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Winners have a year to claim the top prize.
자, winners, 당첨자들은 have a year예요. 1년을 갖고 있대요. 뭐 할? 클레임할 1년을 갖고 있다. 즉, 1년 안에 클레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뭐를? The top prize가 1등상이죠. 1등상. 그러니까 1등 당첨금을 클레임하기 위해서는 1년을 갖고 있다. 즉, 1년 안에 이것을 클레임해야 된다는 건데요. 여기서 클레임이란 건 과연 어떤 뜻일까요?
자, 클레임은 뭐 소유를 주장하다, 뭐 찾다 그 뜻입니다. 특히 소유권을 주장하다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복권을 찾아가는 걸 얘기합니다. 이거 복권 내 거예라고. 그러니까 복권에 당첨돼서 1년까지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좀 조용해질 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1년 되기 전에만 가서 찾아오면 된다는 겁니다. 1년 지나면 무효화가 됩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이 사람이 얼마를 받게 되는가? 그 다음 문장에 나옵니다.
The jackpot had a cash value of $621 million before taxes, if the winner chose to take a lump sum rather than an annuity paid over 30 years.
자, 그래서 아주 좋은 표현들, 좋은 영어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 잭팟, 아까 1등이라고 했었죠? 1등. 그 1등 잭팟은 cash value를 갖고 있었대요. 자, cash는 현금이고 value는 가치니까 현금가, 그러니까 이 정도의 가치를 갖는다는 겁니다. 얼마를요? 621 million dollars니까 이게 million이 100만이었었죠. 그 100만, 1000만, 1억, 즉 6억 2100만 달러의 그 현금 가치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는 뭐 아까 13억 불이었는데 왜 이런가? 이유가 나옵니다. Before taxes니까 세금 내기 전에. 자, 미국은 복권에 세금이 부과가 됩니다. 한국도 세금 부과되죠. 근데 캐나다는요, 세금이 부과가 안 돼요. 그러니까 세금 떼기 전에 6억 2,100만 불인데 그 왜 그렇게 액수가 줄어들었냐면은 if 이하입니다. 만일 그 당첨자가 chose, 선택한다면이에요. 뭘 선택해요? Take a lump sum을 선택한다면 그 뜻입니다. 자, lump가 덩어리한 뜻이거든요. 덩어리. 그래서 lump sum 하면은요, 일시불이란 뜻입니다. 한마디로 그 복권 당첨금을 일시금으로 받기를 선택할 경우에는 13억 달러 중에서 6억 2,100만 달러만 준다는 겁니다. 자, rather than은 이거 이거 하기보다 그 뜻이죠. 뭐 하기보다? 바로 annuity를 하는 대신에 일시금을 take, 받기로 선택할 경우에는 그 13억 달러 중에서 한 6억 달러 돈이 팍 줄어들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annuity는 뭘까요? annuity는요, 연금이에요. 우리 annual이라는 단어가 연간이잖아요. 즉 한마디로 돈을 갖다가 복권 당첨금 한꺼번에 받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연금식으로 받는 걸 가리키는 겁니다. 옆에 나와 있죠? paid, 지불되는 거예요. over는, 자, over 뒤에 기간이 나오면은요, 얼마 얼마에 걸쳐서 그 뜻입니다. 30 years니까 30년에 걸쳐서 연금식으로 받게 되는 걸 선택할 경우에는 13억 불을 다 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그냥 일시불로 난 받겠다. 이럴 경우에는 돈을 떼어가지고 6억 2,100만 불만 주는 겁니다. 미국은 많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일시불을 받게 되면 돈이 줄어듭니다. 대신에 연금으로 받게 되면 그 돈을 다 주게 돼요. 이런 경우에 뭘 갖다 받는 게 좋을까요? 뭐 이거 받아서 이자로 해도 많이 나올 것 같지만 어쨌든 자가 이 사람은 일시불을 받는 걸 택했기 때문에 액수가 줄어든 겁니다. 예, 어쨌든 여기서 lump sum이라는 것도 되게 아주 많이 사용된 단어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Under Oregon law, lottery players cannot remain anonymous. Winners have a year to claim the top prize. The jackpot had a cash value of $621 million before taxes, if the winner chose to take a lump sum rather than an annuity paid over 30 years.
예, 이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바로 이게 당첨된 사람, 암환자가 바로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인데 지금 나와 있죠? 13억 달러. 이걸 일시불로 받았기 때문에 많이 깎이지만 어쨌든 그리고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사이판, 그리고 라이자, 그리고 또 이 듀안펜은 이 사람 와이프예요. 이 세 사람이 이 액수를 갖다가 나눠 갖게 되는데 이 둘은 부부니까 뭐 거의 둘이 3분의 1 갖겠네요. 자, 암 걸렸지만 암 치료비는 충분히 나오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본문을 처음부터까지 다시 한번 쫙 들어보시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3 billion Powerball jackpot winner is a Laotian immigrant battling cancer. One of the winners is an immigrant from Laos who has had cancer for 8 years, and had his latest chemotherapy treatment last week. Cheng Sefan, 46, of Portland, told a news conference that he and his 37-year-old wife would split the prize evenly with a friend. Liza Joe, 55, of the Portland suburb, had chipped in $100 to buy a batch of tickets with them. After they bought the shared tickets, Zhao sent a photo of the tickets to Sefan and said, "We're billionaires." It was a joke before the actual drawing, he said, but the next day it came true. Under Oregon law, lottery players cannot remain anonymous. Winners have a year to claim the top prize. The jackpot had a cash value of $621 million before taxes, if the winner chose to take a lump sum rather than an annuity paid over 30 years.